정해인 김수현을 VIP 시사회에 직접 초대. 팬들이 사랑하는 우정. 정해인은 최근 팬들에게 김수현을 베테랑 VIP 시사회에 직접 초대했다고 감동적인 순간을 전했습니다. 김수현은 바쁜 촬영 일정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어 시사회에 참석하며 친구 정해인을 응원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수많은 스타들이 참석한 이번 시사회는 김수현의 등장으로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팬들은 두 배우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크게 기뻐했으며 소셜미디어는 그들의 우정을 칭찬하는 글로 가득 찼습니다. 한 팬은 이 우정에 반했어요. 내 최애들이 하나로 라고 말하며 두 배우를 사랑하는 많은 이들의 흥분을 대변했습니다. 이런 공개적인 응원의 순간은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깊은 우정을 보여준 첫 번째 사례가 아닙니다. 수년 동안 정해인과 김수현은 서로의 작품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하며 각자의 프로젝트에 대해 끊임없이 응원해왔습니다. 이들의 우정은 팬들에게 계속해서 기쁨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베테랑 시사회는 기대되는 영화뿐만 아니라 한국의 가장 존경받는 두 배우의 진정한 우정을 다시 한번 빛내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 보여줄 더 많은 순간을 고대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두 배우가 함께하는 작품을 기대하고 있습니다.